어, 안 돼서 저를 드려야겠어. 이... 어, 여기서 안 되네.
빨리 절들 빨리 절드려.
이모터를 사용할 수 없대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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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제발 레드돗에 신시여. 히야!
오,
기현?
오, 지원이.
정말 멋있습니다. 오, 데스.
야, 가장 높은 사람. 건이, 저, 너 저기 뒤쪽 집으로 갈 수 있어?
나. 어.
이 양각 잡자.
근데 내가 가능할까?
아, 당연히 가능하죠. 뒤에 있는 것만으로 일단 돼.
아, 배황색 팩이.
기아를 뭐 요리.
잠깐만, 야, 야, 하늘에다가 대고 총 쏜다. 야야야야.
널 지켜보더라도 베이비 아프지도 슬프지도 않아 이제 끝.
지켜보더라도 베이비 슬프지도 않아. 이제 끝이란 걸 증명해줘.
나 양각 잡힘.
갑작스러운 정. 나 지금 프라이팬밖에 없어, 얘들아. 아, 사이다.
아, 총이 없어. 미안해.
나 양각 졸았어!
나이스.
역시 쩌륜.
미쳤다.
라스트 한 명 남음.
제, 재능을 이길 수 없어, 아무도.
오케이. 앞에 있어?
마지막 한 명.
어딨어?
몰라. 다 죽임, 다 죽임.
뒤로.
나. 이 순간에도 드립을.
<laughs> 역시. <laughs> 역시.
와.
종훈이가 가르쳐줬어.
그분에게도 스승님이 있었어.
와, 그분의 스승이 얼마나 대단한 거야. 로니 타면 안 돼.
어?
아, 왜?
안 돼.
야, 나도! 뒤에, 뒤에 글씨 잘 써있네.
계속 로니를 지켜보지.
아, 내 눈! 쏜다?
<laughs>
뭐야? 이거 왜 바퀴가 안 터지냐?
달려.
힘을 내!
야, 차 터져.
<laughs> 까비 차 터트릴래 했는데.
야, 진짜 터지면 어떡해, 엄마.
<laughs> 그런 유튜브 각이지.
<laughs>
유튜브 깍지지 마.
<laughs>
몇 대 맞으면 터질 것 같아?
야, 우리 러시안 룰렛 할래?
아, 한 발씩?
어.
오케이.
아, 자, 여러분들 어서 오세요. 아니!
<laughs>
어? 뭐야?
희준이 맞는 것 봐. <laughs>
야, 뭐야?
야, 일단 차, 야, 차에 떨어져 있어. 그거 터트려줄게, 안전하게. 차 뒤로 숨어 있어봐.
어, 숨고 있어.
안 보이거든.
배율이 없어.
배율이 없어. 이거 그냥 우리 빼는 게 나을 것 같아.
아, 진짜 쩌륜 쏘지만 않았어도. 당했네, 당했네. 사기꾼에게 당했네.
아, 아니, 근데 이건 진짜.
빙빙 당했네.
<laughs> 빙빙.
아, 근데 약간 관종되는 거 재밌지 않아? 나만.
어? 너 그런 쪽이었구나.
일본은 관심을 아예 안 줘.
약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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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그러면 안 해. 약간 똘짓하는 거 재밌지 않아? 나 종인이처럼.
그치.
종인이가 똘짓한다고?
아, 종인이 멋있지. 어, 잠깐만, 저기 사람 있어. 삼백이십오.
인지요, 건지영.
멀리.
어, 어디 몇 방향? 못 들었어.
삼백, 삼백이십오. 여기, 아, 절벽 있는데 이미 붙어있어. 어, 뭐야, 감자? 저기, 그 망루에 사람 있다.
막루야? 어? 야, 뒤에도 있어.
살려줘, 쩌륜.
일로 와봐. 두 명 죽여놨어.
안 돼! 이번이 막판이란 말이야.
이렇게 딱 치킨을 먹으면 되는 거지. 건이 살리고.
치킨 콘.
어, 딱 유튜브가.
바나나나나, 나나, 치킨 콘. 어, 야, 잠깐만.
아,
<laughs> 건이 죽었어.
건이야, 이건 아니지.
아, 이게 내 철윤이가 기운을 불어넣어줬어.
오.
아, 바깥바람 너무 시원해. 자전거 타고 싶은 날씨야.
왜 내가 지금 너네 집으로 갈까? 집 가면은 가다 귀신 볼 것 같아.
그거 인정? 형제국에 넘다가 진짜 귀신 볼 거야.
아, <laughs> 형제고개.
거긴 레전드야.
고개 재밌어.
잠깐만, 방송에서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 거야?
어, 괜찮아.
컷해야지.
<laughs>
애들이 왜, 왜 이렇게 이상하게 다니냐 다. 쟤는 또 우리 어떻게 본 거지?
아주 잘.
집, 집 쪽에 있나 보네. 큰일 났다.
저는 보고 있는 사람 생각 안 해?
응? <laughs> 어허허. 제발 하늘의 신이시여, 유튜브의 신이시여, 제발 이 판 그냥 탑 텐 안에만 들게 해주세요. 그래 유튜브에 올리죠. 하늘의 신이시여, 유튜브의 신이시여, 배그의 신이시여, 블루홀의 신이시여, 자기장의 신이시여, 서클의 신이시여, 여기 제 쪽으로 잡히게 해주세요. 부탁입니다. 어, 안돼서 저를 드려야겠어. 예. 어, 여기서 안되네.
빨리 절들, 빨리 절드려.
이모터를 사용할 수 있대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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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제발 레드돗의 신이시여. 히야!
오! 이 자기장 이렇게 걸친다고? 와.
역시 레드.
친구스 힘내. 친구스 들켰나? 총 뒤로 삐져나갔네 설마?
Is coming.
Oh my god. Oh my goodness.
어, 됐다.
Oh my god. Oh, oh.
오. 아.
No, no, no.
내려와. 어,
Oh my goodness.
오. 이십 초 남았어. 열 명 남았다. 와, 이거 미쳤네, 이거. 앞에.
알아, 저 못 쏴.
야! 안 돼.
아! 그 죄송하죠.
아.